EP TA800 배재섭. 뒷면에 삼성 로고가 그려진 충전기. EP TA800. 함께 5년의 시간이 흘렀다. 강아지도 사람 나이로 계산하는 법이 있다고 하는데 이 충전기는 사람 나이로 치면 얼마나 먹었을까? 처음 만났을 때 우리의 관계는 단순했다. 나의 역할은 멀티탭과 TA800을 연결해 주는 것. 그리고 TA800 역할은 스마트폰으로 전기를 흘려주는 것. 그렇게 끊임없이 에너지를 밀어 넣어주는 것. 마치 어떤 청구에 의한 계약과 같았다. 때때로 급할 땐 고속 충전도 가능했다. 고속 충전을 할 때면 EP TA800이라는 그 이름도 어쩐지 든든함이 있었다.